독보적인 웨딩 메리트 베뉴지 웨딩, 웨딩 트렌드의 대표 주자로 오랜 시간 주목받고 있는 베뉴지 웨딩은 성스러움, 사랑스러움, 유럽풍의 분위기를 모두 갖추고 있는 유일무이한 웨딩 베뉴입니다. 모든 고객분들이 베뉴지 웨딩에서 가장 소중한 날을 생애 최고의 추억으로 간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최상의 컨텐츠만을 엄선하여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특별함이 공존하는 단 하나의 베뉴, 베뉴지 웨딩. Grand Classic Hall, 8m의 돔 천정으로 구성된 웅장한 공간, 유럽풍의 인테리어로 고급스러운 분위기. 유럽풍의 인테리어를 통해 럭셔리한 예식을 연출하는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예식홀. 클래식 화이트 컬러의 풍성한 플라워 데코레이션은 예식 퀄리티를 더욱 높여드립니다. 화이트 가든홀, 중세 유럽 성곽을 모티브로 한 고급스러우면서도 사랑스러운 예식홀. 가든 파티 형식의 화이트 가든홀은 특유의 밝고 화사한 분위기로 사랑스러운 예식 분위기를 더욱 높여줍니다. Lovely하고 풍성한 플라워 데코레이션이 더해져 야외 예식만의 싱그러움을 함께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내추럴홀, 클래식한 마블 타입의 디자인과 greenery한 인테리어가 더해진 하우스 앤드 채플 예식홀, 유니크한 곡선 형태의 버진로드는 예식의 특별함을 더해주며 싱그러운 초록식물 인테리어와 풍성한 플라워 데코레이션은 야외 가든을 연상시켜주어 햇살 좋은 날 아름다운 야외 예식을 꿈꿔보실 수 있습니다. 더 베뉴지 서울 웨딩홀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GM 웨딩 컨설팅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